안녕하세요. 여러분의 DJ 나쁜 남자 나쁜 방송 오맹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아직 톰과제리 시청자분들은 제 인트로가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서서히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서서히 쫙쫙 늘어납니다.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 자, 오늘도 시청자분 요청 영상으로 탐정제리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공식 카페에도 예근님께서 작성해 놓은 글 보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저도 예근님 의견 100% 동의합니다. 이 탐정제리는 특이하게도 패시브는 하나도 안 올리셔도 됩니다. 일정 간격으로 미니맵에 표시가 된다고 하는데 고양이 표시 더럽게 안 나옵니다. 그리고 치즈를 운반할 때 미니맵에서 고양이가 나를 볼 수 없다고 하는데 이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이 패시브들은 잊으십시오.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자, 패시브를 쓰레기통에 집어넣었다면 나머지 두 개 스킬이라도 좋아야 되겠죠? 엄청 좋습니다. 일단 수류탄 먼저 보시면 2렙을 찍는 순간 치즈 밀기 속도가 증가됩니다. 이거 상당히 빨리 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렙이 됐을 때는 연기가 오래 지속되고 고양이들이 이속, 점프 능력, 공격 빈도 하락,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스킬과 아이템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자, 지금 스킬 구성 보면 연막탄은 레벨 2까지만 생각하시고 일단 은신을 3렙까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은신 3렙이 너무 좋아요. 얘도 세컨 웨폰이 있는데 이런 세컨 웨폰 다 일일이 활성화하고 리뷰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당분간 세컨 웨폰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핵심 스킬 은신입니다. 투명 인간으로 변할 수, 아니 투명 생쥐로 변할 수 있는데 3렙을 찍으면 HP가 지속적으로 회복됩니다. 게다가 이 스킬이 쿨 타임이 20초밖에 안 돼요. 3렙을 찍으면 은신이 풀리고도 단 몇 초만 있으면 다시 은신이 가능합니다. 정확히 몇 초가 걸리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은신 1단계입니다. 일단 시전 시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돋보기를 꺼내서 안으로 들어가서 투명화가 짠 됩니다. 자, 보시면 레벨 1의 은신은 정확히 6초가 지속됩니다. 그래서 쿨 타임이 14초 남았죠? 자, 이번엔 레벨 2의 은신입니다. 지속시간이 얼마나 길어졌을까요? 아까 1렙이 6초였죠? 2렙을 찍으면 12초간 지속됩니다. 2배가 늘었죠. 그래서 남은 쿨 타임은 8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은신 2렙 빨리 찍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은신 3렙을 찍으면 또 6초가 플러스해서 쿨 타임이 2초밖에 안 남을까요? 자, 은신 3렙 발동했고요. 피가 저 정도 남았는데 얼마나 회복됐는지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딱 풀렸는데 아쉽게도 쿨 타임이 2초가 남지는 않았죠. 6, 3, 18, 18초까지는 유지되지 않고 15초까지 유지됩니다. 3초 플러스 됐죠. 그래도 쿨 타임 5초 남은 게 어딥니까? 이건 대박이죠. 그리고 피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너무 든든한 효과죠. 자, 다음은 연막 1단계 지속시간과 치즈 밀기 속도 보겠습니다. 일단 연막 1단계는 치즈 미는 속도랑은 상관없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치즈를 밀 때 자, 연막은 5초 유지되고 치즈 밀기는 일반적으로 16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자, 연막탄 2단계 효과 보시죠. 일단 2단계까지는 지속시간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5초로 똑같아요. 다만 치즈 밀기 효과가 붙죠. 치즈 미는 속도는 많이 단축됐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확히 14초 걸렸습니다. 2초밖에 단축 못 시켰죠. 하지만 또 중요한 점이 연막탄은 그 안에 있는 모든 쥐들의 치즈 밀기 속도를 증대시키는 겁니다. 지금은 혼자 밀어서 그렇지 여러 명이서 같이 민다면 스피드는 엄청 차이가 있겠죠. 자, 대망의 3렙입니다. 연막탄 3렙을 터뜨리면 아까 2렙이 5초였죠. 3렙은 8초 정도 지속됩니다. 연막탄이 3초 정도 늘어난 만큼 치즈 밀기 속도도 조금 늘어나서 12초 정도로 커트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렙업에 따른 효과는 은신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역시 은신을 선마스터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근데 소름 돋는 게 연막탄 속에서, 자, 지금 보시죠. 이 어둠 속에서 톱시의 분신은 가던 길을 멈추고 저를 보며 웃고 있죠. 무섭습니다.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유유히 할퀴고 다시 본체를 따라갑니다. 야, 진짜 무섭지 않습니까? 하여튼 초반 플레이 방향은 은신 하나, 수류탄 2렙 요렇게 찍고 최대한 치즈 밀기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구출을 자기가 가야 될 것 같으면 또 은신이나 연막탄을 활용해서 구출을 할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캐릭입니다. 자, 근데 은신 타이밍은 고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한 대 긁혔죠? 지금 은신할 때 시전 시간이 꽤 깁니다. 그리고 어차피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죽을 확률이 커요. 그래서 만약에 평타를 한 대 맞았다면 은신을 바로 쓰거나 아니면 시기 적절할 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은신을 하셨을 때 주의할 점은 점프를 하거나 파편을 밟았을 때는 티가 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고인물들 술래 나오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굉장히 생존 능력 좋죠. 셀프로 안전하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즈 밀기 속도도 좋고요. 은신과 연막탄을 활용하면 구출할 때도 좋습니다. 한마디로 삼박자를 두루 갖춘 굉장히 좋은 캐릭인 건 확실합니다. 자, 이렇게 탐정제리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또 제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